미국 주식 투자 너무 늦었을까요? 아니요, 절대 늦지 않았어요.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요? 개별 주식, ETF? 고민되죠? 개별 주식과 ETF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이티에프는 여러 주식을 한 번에 담은 바구니 같은 거죠. 분산 투자로 리스크는 줄이고 안정성을 높일 수 있죠. 에스앤피 오백는 미국 오백 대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예요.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테슬라, 엔비디아 같은 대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죠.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사면 이 오백 개 기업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할 수 있습니다. 개별 주식과 비교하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이천이십사 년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어요. 그런데 이 오백 개 회사 중 약 십구 퍼센트의 회사만 주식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보다 더 올랐습니다. 즉, 대부분의 개별 주식은 에스앤피 오백보다 낮은 수익률을 기록했어요. 쉽게 말하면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된 오백 개 회사 중 사백 개 이상의 회사의 주가 상승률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보다 낮았다는 거예요. 초보 투자자라면 당연히 이티에프부터 시작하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겠죠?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 흐름을 이해하고 투자 경험이 쌓이고 목표가 생기고 그때는 개별 주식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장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처음에 이티에프로 쉽게 투자를 시작하면서 시장을 배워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. 그렇다면 지금 투자하기 좋은 탑 텐 이티에프는 뭘까요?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 미국개미였습니다.